이제 오늘도 본격적인 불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나 그냥 홍어병 고치기로 했어요. 주식에서는요, 홍어병 고쳐야 돼요. 남들 따라가는 길 같이 따라가야지 돈 벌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오늘 남들이 따라가는 먹이업 주식에서 단타 치겠습니다. 아, 나 드디어 깨달았어요. 상승장이 시작된 지 어언 반년. 이제서야 깨닫는다. 레버리지 사고, 코덱스 이백 사고, 삼성전자 사고, 카카오 사고, 현대차 사겠습니다. 자, 아홉 시 장 열렸습니다. 와, 카카오 지금 현재 일 퍼센트. 뭐야, 삼성전자 미쳤어. 삼성전자 드디어 구만 전자 됐고요. 이제 앞둔 건 십만 전자죠. 현대차 현재 육 퍼센트 상승.
셀트리온 어제 떴던데요. 가진 나는 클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현대차 탑승했어요, 여러분. 현대차 가자. 화이팅. 와, 나 여러분 내 포트에 코스피가 이렇게 많다니. 현대차, 삼성전자, 카카오? 왜 이렇게 푸근해? 할 게 없어요, 여러분. 아니, 그냥 돈이 복사되는 거 쳐다보는 거 말고 할 게 없네. 와, 나 코스닥 잡주할 때는 아침에 여러분들 아시죠? 열 시까지 아등바등 단타 쳐가지고 만 원 나이스, 삼천 원 나이스 이랬거든?
한발수 내가 어...
그랬는데, 아니, 요즘 같은 장 그냥 코스피 타는 게 맞네, 여러분. 뭐야, 아침에 굉장히 여유롭잖아, 여러분. 왜 혼자 꿀 빨았어? 나한테 왜 말 안 해줬어? 코스피 사라고 말을 해줬어야지. 뭐야, 삼성전자 미쳤어. 오늘만 사 퍼센트 오른다. 잠깐만, 지금 조정이 없거든? 뭐야, 현대차도 미쳤어. 그냥 아침에 올라가는 말 탑승했는데 미쳤잖아. 클리노믹스 아침에 손절하고 현대차 바로 샀으면 다 복구했네. 와, 너 언제 마이너스 사십오만 원 됐냐.
가만히 앉아서 계속 처맞지 말고 클리노믹스 물량 줄이고 코스피 더 담아서 비중 조절을 하시라고요.
저... <laughs> 가만히 앉아서 처맞고 있다고요, 저 지금. <laughs> 아니, 비중 조절을 어떻게 해요? 절반 팔면 마이너스 이십이만 원인데.
이름부터 클릭노미스.
이거지? 아, 아, 이건 말도 안 돼. 아니, 왜 하방 브이아이 맞는 건데요, 여러분? 뭐 악재 떴나요? 클리노믹스 회사 닫나요, 문? 난 이유를 모르겠네. 아, 클리노믹스 이십 주만 털게요, 여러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이십 주 팔았는데 마이너스 팔만 원이네. 아, 뭐야, 에스케이증권 천 원 넘었어! 증권주 미쳤다리!
와, 현대차증권도 있었네. 이건 그럼 무적인가?
잠깐만, 그 좋은 현대차랑 증권이 지금 다 붙었어.
신한금융투자 홈페이지랑 엥 뭐하냐?
현대차 증권 왜 생각 못했냐?
주식 보려고 하는데.
사실상 원 플러스 원 시너지 오죠. 이걸 왜 생각 못했냐, 현대차 증권을. 아, 지금이라도 사야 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케이.
현대차증권 골로 가고 있네? 야, 너 사실상 너 무적 아니었냐고. 아이씨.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후에행의 유후 이십칠만원 손해봤어.
아, 이제.
믿을 건 빗재용님 뿐이다.
아, 삼성전자 미쳤어. 구만 육천이백 원에 사면 안 돼, 여러분. 지금 여기서 사면은 평단가 너무 높아지거든요? 구만 육천삼백 원에 사지 마. 구만 육천사백 원에 사면 호구야. 구만 육천오백 원에 사면 호구예요. 구만 육천육백 원에 사지 마. 구만 육천칠백 원에 물타기 하는 흑우가 있다? 아니, 왜 계속 올라? 말할 때마다 일 초마다 올라요.
뻔마.
어, 좋아, 좋아. 여러분, 삼전 조정 오고 있어요, 지금. 아, 나 여기서 여러분 추매하겠습니다. 에라이 매주 추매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예. 가자! 동학 개미들 진격하라. 삼성전자 성벽을 지켜라. 뭐야, 삼성전자 갑자기 떨어지는데? 뭐야? 바겐 세일이라고요? 여기서 삼 전 더 살게요. 한 주 더 살 수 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됐어. 와, 박박 미쳤어. 잠깐만, 지금이라도 타야 돼? 지금이라도 타야 돼? 아, 돈이 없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박세라, 너가 한번 보여줘라. 오늘 시원시원하게 한번 상한가 제대로 한번 가보자. 아, 지금 사면 안 돼. 지금 사면 후구야. 가지마, 박세라. 안 돼! 안 돼. 나 아직 못 탔어. 너를 위해서 다 팔았단 말이야. 현대차, 삼성, 카카오 다 팔았단 말이야.
현대차 카
아, 잠깐만. 포모 이상해. 포모야. 포모 이상해.
전에 적금 세 개 깨.
아, 여러분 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몰빵해야겠어요. 자, 포모 몰빵했고요. 이백만 원어치. <laughs> 아이라이씨. 아, 안 돼. 안 돼, 포모야. 이러지 마. 안 돼. 포모야. 안 돼. 낙지 너. 낙지 너. 제발 올려줘. 아!
나도 거른다.
아, 안 돼. 노다봐. 그러지 마. 노다봐. 오야, 빅텍이 이상해. 여러분, 빅텍이 오 퍼센트 올랐잖아, 오늘. 이거 봐봐. 빅텍이 이상해. 빅텍이 이상하다고. 잠깐만, 빅텍 이상해.
박사가 이상해. 포모가 이상해. 빅텍이 이상해. 응 아니야.
<laughs>
네가 제일 이상해.
이거 봐, 빅텍이 이상해. 빅텍이 이상하다고. 계속 올라가. 이상해, 이상해. 잠깐만.
플리 슈퍼대는 왜 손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포모 손절하고요.
못해.
아, 이거 빅텍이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여러분 빅텍 탈게요. 아, 그지, 이거지, 빅텍아!
슈카형, 시장이 미쳤는데 내가 정상이면 내가 미친 거다.
빅테가 이거지. 이유는 없어. 지금 현재 칠 퍼센트 상승 중. 칠천사백 원, 칠천오백 원 매물대 뚫을 수 있나? 칠천오백 원까지 이거 뚫으면 대박이거든. 오늘 더 가거든요? 와, 뚫었다! 뚫었다! 빅텍이 간다!
미니로켓맨 한 번만 더 외쳐주세요. 그날 저는 기적을 보았습니다.
가자! 가자, 빅테가. 여기서 오늘 사십만 원 벌 수 있다. 오늘 상한가 가면 된다. 빅테가 오늘 상한가, 제발 상한가. 팔천 원 간다. 어떡해. 돈이 복사되고 있어요. 아, 잠깐 빅테가, 빅테가 아니야. 나 안 나간다.
코스피 이일대 삼 점 팔구 인버스.
나 안 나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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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우, 이, 우, 어디가? 이름 자꾸 털어, 내가. 응? 어? 응? 아, 일단 백주 안전하게 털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아, 아! 아이씨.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씨. 아, 잠깐만. 개미 털기였어?
아니 왜 아래 상한가만 바라보는 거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평단가만 높아졌어. 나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laughs> 아이씨, 계열받아. 이십만 원.
크크크크크 난 다 팔았는데 개꿀이죠?
아, 뭐야, 빅텍바. 빅텍바 다시 올라가요.
레마.
아, 탑승해야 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에라이. 빅텍이 다시 탑승했고요. 으, 아, 으, 아, 으. 아, 못 견디겠어. 팔고 싶어. 손절하고 싶어. 아니, 손절하지 마. 손절하지 마. 그래, 난 견뎠어.
이제 지수 더블.
아, 나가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씨, 못 견디겠다. 아, 빅텍바. 아, 내 이십만 원. 에라이씨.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씨, 아닌 것 같은데.
겠냐?
아, 아, 빅텍 못 견디겠어요. 아, 어디가. 에라이, 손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떡락할 것 같아.
누가 보며 샤브샤브인 줄.
<laughs> 아, 다시 올라간다. 아, 간다. 빅텍 간다. 에라이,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씨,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재미네요 치읓.
아, 뭐해, 빅텍아. 아, 못 견디겠다. 아, 들어가자마자 못 견디겠어. 아, 아, 안 돼! 아씨, 손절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개쫄려서 쿵에서 내렸음.
아씨. 아, 뭐야, 왜 다시 <laughs> 올라와. 아, 아씨.
소행성 점심 뭐 먹음?
개짜증나. 저, 아, 왜 다시 올라와?
빅텍은 손절함.
아, 차트가 날아가고 있어. 삼성전자 근데 종토방 한번 볼까? 다 팔고 삼전 넣었는데 <laughs> 벌써 마이너스 사 퍼센트래. 이거 봐.
야, 이 트수들아, 클리노믹.
어떡하냐고. 삼전 무너지지 마라.
유언방이라고 읽는다. 마지막 유언 남기는 곳이잖아.
네가 무너지면 다른 코스피도 무너진다. 아, 삼전 무너질라 그래. 어떡해. 개미들아. 뭐예요? 아유, 아, 지금 삼전 종토방이 곡소리 나거든? 이거 약간 시그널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내일은 폭락 예상합니다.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정도 날 것 같아요. 대출 받으신 걸 열심히 갚으면서 사시기 바랄게요. 남한테 피해주면서 탕감받지 마시고요. <laughs> 개미 털고도 막판에 올리겠네요. 종가 매수 각인가요? 아, 근데 누가 이렇게 파냐? 아, 자, 아, 장 마감했고요. 자, 삼성전자 지금 동시호가에서 떨어졌습니다. 자, 구만 천 원까지 떨어졌는데 삼전 내일은 오르겠지. 오늘 지수가 반등을 못했어요. 오늘 삼전 구만 육천 원에 던진 사람들은 지금 웃고 있겠지. 삼전 세일하면 다시 사겠다 이런 마인드시겠지만, 저도 일단은 제가 들고 있는 종목 클리노믹스랑 삼성전자의 비중 제일 많이 있거든요. 삼성전자는 내일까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이거 윗꼬리 다시 메우러 갈 수도 있어.